이번에 서울마라톤 티셔츠 이쁜 것 같아요. 자주 입을 것 같습니다. 많이 이쁜 것 같아요. 빨간 색깔 아디다스 많이 이쁘네요. 아이고, 천천히 조깅하니까 날씨도 좋고 너무 좋아요. 너무 좋다. 안녕하십니까, 아킬레스입니다. 오늘 3월 7일입니다. 동아마라톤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. 과연 서브3 할 수 있을까요? 테이퍼링 열심히 하고 계십니까? 열심히 할 필요도 없구나. 열심히 쉬면 되는구나. 지금은 가볍게 조깅하면서 체중 조절하고 그렇게 편하게 좀 그동안 열심히 했으니까요. 우리 러너들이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저도 오늘은 지금 10.7km 뛰고 있는데 천천히 뛰고 있습니다. 10.7km 1시간 한 5분. 너무 좋아요. 아이고, 좋다 좋아. 이 기간이 또 행복한 기간인 것 같아요, 러너들한테는. 네, 다음 주부터는 carb loading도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아니, carb loading이 뭐 선수들처럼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월 화수는 그냥 단백질 위주로 먹고 목금토는 탄수화물 위주로 먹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도 준비 잘해서 좋은 성적을 한번 거둬보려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carb loading도 너무 무리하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아휴, 아무튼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습니다. 저희 딸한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. 항상 웃으면서 긍정적으로 살아라.
달리기 하면 좀 긍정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. 머리에 스트레스가 안 쌓이는 것 같아요. 네, 최고입니다. 제 기록 단축의 비밀은 요겁니다. 매일 이 언덕을 열심히 올랐습니다. 30km 끝나고 오르고, 20km 끝나고 오르고, 10km 끝나고 오르고, 15km 끝나고 오르고, 출퇴근길을 오르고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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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다들 마지막 기간 부상 당하지 말고, 아이고, 마지막 질주한다고 숨이 안 쉬어지네. 부상 당하지 말고 테이퍼링 잘 하시고, 또 carb loading도 너무 과하게 하지 마시고, 마지막에는 또 못 먹었던 것도 조금만 먹고 배탈나지 않게. 그럼 대회에서 봐요. 바이!